와가지고 여기 지금 보면 단어, 문법, 독해까지 욕심을 낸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욕심낼 때 아니에요. 일단 먼저 틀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에서 독해를 마무리 짓겠다. 그럼 최소한 스물다섯 개 이상은 나왔었어요. 독해 점수가. 마흔두 개에서 스물다섯 개. 그러니까 꽤 많이 틀린 거예요. 그것도. 거의 한 스무 개 틀린 거잖아요. 그죠? 이거 안 돼요. 알았죠? 이 상태에서는 괜히, 괜히 독해 건드리지 말고 일단 먼저 문법하고 틀부터 먼저 잡고 올라가요. 그거 안 하고 자꾸 이거 여러 과목 건드려 봐야 도움 하나도 안 돼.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육 년 살다 왔잖아. 살다 온 거니까 나랑은 뭐 나이가 같니 뭐니 쟤는 신경 쓸 거 아니에요. 알았죠? 쟨 쟤고 내 내 인생이야. 그리고 쟤는 뭐 그럴 만한 기회가 있었나 보지. 난 그런 기회가 없었고 지금부터 하면 되는 거야. 지금도 늦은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고, 알았죠? 왜냐면 여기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면 성인반 다 죽어야 돼. 어, 저기 다 대학생들이야. 대학, 대학 졸업하고 회사 다니다 온 사람도 있어, 심지어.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왜냐면 주변에 잘나는 애들이 이 근처에 너무 많아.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면 쟤들 정도급은 돼야 되는데, 와, 씨, 저거 언제 가냐? 깝깝할 수 있어. 근데 걔 바라보지 말고 나만 바라봐, 알았죠? 내 스스, 나를 보라는 얘기가 나 스스로 돌아보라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어제보다 낫나? 됐어, 그럼 잘한 거야. 그리고 오늘 아침보다 낫나? 그럼 잘한 거야. 알았죠? 하루하루 그거 챙겨가다 보면 한두 달만 하더라도 슬슬 움직이는 게 보여. 그리고 한 학기 정도 지났으면 실력 확실히 달라져 있어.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알았죠? 옆 사람 절대 보지 마요. 옆에 사람들이 나이가 뭐든 말든 내 알바야. 걔는 걔라니까. 난 나고. 자, 그리고 아직은 독해하지 말고 단어하고 문법에만 신경 써요. 과목은 있어요. 과목은 있어. 지금 특강이에요. 특강이죠, 그렇죠?
네.
특강반은 해외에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얘들 때문에 speaking까지 수업 다 있어. 다 있는데 그래도 신경 쓰지 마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수업해요. 알았죠?
아,
그거는 가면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들어. 그러니까 단어 열심히 외우고 문법은 수업 시간 최대한 집중하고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독해할 수 있으면 해. 그런데 이번 세션 때는 독해 갖고 스트레스 받지도 마요. 알았죠?
근데 제가 오피셜 테스트가 한 달 정도 후여가지고, 네.
실제 토플 팔십 나올려, 팔십 나오려고?
팔십은 솔직히 그냥 다 가더라도 육십오에서 칠십일 정도는 넘겨봐야 편할 것 같아서.
지금 뭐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그러죠? 그럼 지금 유학 때문에?
네네.
육십에서 칠십. 그럼 내가 물어볼게. 수능 일 등급 맞는데 얼마 걸려요? 수능 일 등급이 칠십 년대 중반이에요. 헐, 그치? 그러니까 그걸 먼저 만들어 놔야 나오는 점수야, 그 점수가. 당장 뭘 해서 점수 터트리기 진짜 쉽지 않아요. 요거 먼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때까지 실력을 최대한 끌어올린다가 맞지, 당장 삼월달에 뭘 하겠다고 하면 학생 힘들어요.
네, 그 점수는 너무 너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솔직히.
네. 네, 네. 시작하고 난 다음에 학생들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면 학원들 점수가 안 나오면 어, 나 어떡해 이거예요 그냥. 그러면 최악을 말씀드릴게요. 그냥 보고 안 해요. 뭐야 뭐 안 되네 난. 이러면 최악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학 다니는 애들도 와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 늦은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해가지고 차근차근 쌓아 올리면 저 친구들보다 훨씬 더 빨라요. 그럼 넉 달 정도 똑바로 하면 읽는 걸 웬만큼 잡혀요. 그럼 나가서 그쪽 가서 적응할 준비는 돼. 훨씬 더 근접해지. 그리고 그 당시까지 어? 나 speaking 말하기 못하는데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요. 이거 된 애들은 나가서 적응 잘해. 그런데 그것도 안 되어 있으면 나가서 아예 못해. 똑같이 삼 개월 달라. 그러니까 먼저 만들고 나가야 돼요. 알았죠? 수능 일 등급도 나가서 적응 잘해요. 한 서너 달 동안 걔들은 딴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신나게 놀면 돼 그냥. 신나게 놀면서 한국인만 피해 다니면 돼. 그럼 실력 팍 늘거든. 말하는 거 듣는 거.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 삼 개월, 사 개월 나가서 지냈다. 안 늘어. 그냥 안 늘어. 그러니까 무조건 수능 일 등급을 만들어 나간다. 여기서 speaking writing 점수까지 바라지 말고 무조건 리딩 뚫고 나간다. 그때까지는 시간 사 개월 동안 수능 일 등급 사 개월 동안 만들어준다. 어떡할래? 해야지. 그죠? 숙제량 작지 않게 줘요. 그 미친 듯이 따라와야 돼. 그러니까 어설프게 덤비지 말고 제대로 빡! 알았죠? 그리고 욕심 너무, 너무 많이 내지 말고. 그리고 무조건 초점 맞춰야 되는 거 이번 특강에 중고등 단어 먼저 돌려요. 어차피 개수 이천오백 개야 그것도. 둘 다 이천오백 개인데 밑에 거 이천오백 개가 빈도가 훨씬 높아. 그러니까 위에 거 어설프게 건드리지 말고 밑에 거 건드려요. 알았죠? 이거 건드리고 수능 애들 하는 애들이 그 정도밖에 몰라요. 그런데 이십삼, 이십오가 나와. 삼십 점 만점에. 걔들 단어 몰라요. 몰라도 감이 생겨. 그것 만들고 나가야 된다고. 알았죠? 그러니까 딴 거 하지 말고 단어하고 문법 딱 두 개. 욕심 많이 내지 마요. 알았죠? 그거 쉬운 거 아니야. 그거 두 개 잘해야 돼요. 일단은 천천히. 알았죠? 최소의 범위를 최대한으로 열심히 하는 얘기예요. 그래야 확실하게 붙여놔. 그리고 하나 딱 잡아놓으면 그 다음부터 확장이 돼. 바로. 근데 얘가 흔들린 상태에서 이거저거 손 다 대놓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마요. 알았죠? 욕심 많이 내지 마요. 대신 범위 잡아준 거 딱 두 개. 자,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어머니? 네.